자, 여러분 펠라즈코인이 정말 큰일 났는데 빗썸 압수수색하면서 코인 시세 조작을 수사했다는 시작이고, 지금 뭐 인베스팅 같은 해외 사이트도 빗썸 상장 알트코인 폭등락의 시세 조정 의혹 나오면서 지금 빗썸에 있는 코인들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지금 펠라즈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빗썸 금감원이 시세 조작 조사 가능성이 있고요. 최근 빗썸에서 유례없이 이상적으로 급등하는 코인들이 나오고 있고, 이유 없는 상승으로 지금 시세 조작 아니냐 계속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세력들 눈치채고 계좌 세탁하고 설거지할 가능성이 두고 있고요. 최악의 경우 상장 폐지, 거래정지 가능성 떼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되고, 자, 요거 시세조정 행정처분 발표 시에 엄청난 급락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당 세력들이 일단 요 정보를 미리 입수했기 때문에 일단 설거지로 물량 탈출하는 움직임 보일 수 있다. 이 얘기는 뭐냐? 자, 펠라즈코인 지금 위험한 구간이긴 해요. 근데 세력들이 한 번 더 올려가지고 크게 해먹고 이제 마지막으로 도망간다는 거죠. 이 과정에서 우리는 요 가격이랑 언제 올릴지를 알고 있으니까 요걸 알고 계시면은 여러분들 모두 다 수익 내고 나올 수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불꽃놀이 200% 정도 상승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거 기억하셔가지고 꼭 반드시 수익 나올 수 있게 제가 돌아드릴 테니까 끝까지 방송 보시기 바랍니다. 자, 펠라즈코인 오늘도 25% 정도 오르고 있는데 이게 아직 준비가 아니라는 거죠. 이제 설거지를 하려면은 적어도 여기서 이제 100%, 150%, 200% 정도까지 상승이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이때 반드시 나오셔야 됩니다. 계속 가는 코인이 아닙니다. 이거 빗썸 관련해서 시세 조정 가능성 계속 지금 금감원을 감시하고 있고 곧 수사에 들어간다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 나오시면은 세력한테 설거지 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탈출하시기 바라고, 제가 여러분한테 정보를 공유해 드릴게요. 100만 원짜리 정보인데, 자, 펠라즈코인 오늘이나 내일 야간에 이제 세력이 탈출할 건데 여러분들이 요 가격에 못 나가게 되면은 상당히 고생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나가셔야 돼요. 조사 들어갈 수 있으니까 펠라즈코인 세력 탈출 시간 언제 올리는지, 예, 언제 올리는지, 언제 150%에서 200% 올리는지 요 시간이랑, 자, 세력이 얼마에 도망가는지, 우리가 매도할 가격 요거까지 제가 공유해 드릴 테니까 펠라즈코인 보유하신 분들이나 단기적으로 수익 크게 보실 분들은 제 번호로 탈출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펠라즈코인 도망갈 수 있도록 제가 수익 낼 수 있도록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지금 이미 올라있는 코인들은 다 조사에 들어가면 어쩔 수 없지만 새롭게 500% 상승할 코인이 있습니다. 3일 만에 올라갈 거고, 요거 아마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작할 그 프로젝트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코인 이름 목표가, 펠라즈 코인 다음에 크게 먹을 거 상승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요거 공유해 드릴 테니까 요거 크게 먹을 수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상승하는 코인이기 때문에 기존 상승했던 코인 같이 시세 조작 가능성이 없습니다. 한마디로 크게 먹을 수 있는 코인이니까 요걸로 큰 수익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글로벌 코인 뉴스 강동훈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